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박재석입니다.
아, 미국은 고위험군부터 순차적으로 접종을 한다는데 목사님께서는 어떻게 이렇게 빨리 접종을 하신 건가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저도 어떻게 이렇게 빨리 접종을 하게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어, 아마도 제가 일 차 접종 대상자가 된 것은 어, 지난 삼월부터 미주리 대학병원 어린이 중환자실 그리고 대학병원 그 일반 중환자실에서 코로나 중환자들을 직접 돌봐왔기 때문입니다. 어, 코로나 환자가 숨지게 될 때 또 환자 가족들이 화상 면회를 어, 원할 때 병실에 들어가서 화상 면회를 주선하고 또 임종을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코로나 병동에서 그 의사, 간호사 등 의료인뿐 아니라 식사를 배달하는 분, 또 병실을 청소하는 분들도 저처럼 일 차 접종 대상에 포함이 됐습니다.
음.
네. 이게 에프디에이 승인이 떨어지긴 했지만 이거 처음 이렇게 맞을 때 걱정되진 않으셨어요?
걱정도 걱정이지만, 어, 그것보다는 상황이 더 심각했던 것 같아요. 어, 앞서 이제 보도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정말 여기 두 달 정도 이곳 중부에서도 제가 일하는 이 중환자실에서 매일 코로나 환자들의 죽음을, 어, 봐왔습니다. 어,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감정이, 예, 무뎌져요. 그리고 죽어가는 그 어르신들의 모습이, 그리고 이제 오늘 몇 명 죽었다 이렇게 숫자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저뿐만 아니라 대학원, 어, 대학병원 중환자실에 일하는 동료 의사도, 어, 하루는 정말 힘들어서 못하겠다. 아, 정말 이 살리는 것이, 생명을 살리는 것이 내 일인데 이렇게, 어, 죽어나가니까 이 무기력감에 정말 너무 힘들다 이렇게 아픔을 토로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상황이, 어, 심각해서 저도, 어, 심리적으로나 영적으로 정말, 아, 정말 나도 이제 지쳤구나 하는 이제 그런 시기에, 어, 백신이, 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한테 정말, 어, 어둠 속에 한 줄기 빛과도 같은 그런 거였죠.
음. 음.
그러니까 뭐 조금의 그 위험이 있더라도, 어, 안 맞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네. 어, 저희가 앞서 소개해드린 그 메신저 엠알아이 방식의 그 엠알에이 방식의 화이자 백신을 맞으신 걸로 들었는데요.
네.
어, 독감 백신과 비교해서 이 맞을 때 통증이라든지 접종 방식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말씀하신 대로, 예, 화이자 백신을 제가 맞았고요. 어, 지난해 십일월에 맞은 독감 주사하고 비교를 하면은, 어, 바늘이 들어가는 그 느낌을, 어, 받지를 못했어요. 어, 그러니까 여느 독감 백신 맞을 때랑 같았고요. 다만 이튿날 일어나서 이제 저는 왼쪽을 맞았는데 왼쪽 어깨가 약간, 어, 욱신거리는 정도. 어, 그것도 이제 오후가 되니까 통증이 이제 사라지더라고요. 어, 접종 과정에서 뭐 좀 특별한 점은 본인 확인 이제 절차가 있었는데, 에, 다만 이제 이 자발적인 접종이다 보니까 동의서에 서명한 게 조금 이제 특이, 특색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접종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왜 이 코로나 백신을 접종했는지 이야기를 이제 하면서 어, 카드에 이제 그걸 적어서 이제 셀카를 찍는 시간이 있었던 게 좀 특이했습니다.
음. 어, 우리나라도 내년 초에 이제 백신 접종 시작될 것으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직접 체험하신 입장에서 백신 접종, 아, 이런 마음으로 준비하면 된다라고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뭐 어쨌든 이게 처음 어, 시도가 되는 거니까 아, 아무래도 안전성하고 효능 어, 검증될 때까지 좀 어, 주저하시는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러나 어, 막연한 두려움 가지실 필요 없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저도 이제 일월 육일 날, 어, 이 차 접종하게 되는데요. 어, 뭐, 이, 지금 상, 추세로 보니까 안 맞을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 아무래도 이월쯤에 한국에서도 뭐 저희 부모님 아직 한국에 계십니다만 부모님 포함해서 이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이 아, 참 좋은 그 백신을 맞고 이제 코로나 아, 이 사태에서 좀 해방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화상으로 뵙기에 굉장히 건강해 보이시지만 그래도 앞으로 건강 좀 잘 챙기시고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목사님.
네. 음. 아, 그래도 이렇게 좀 실제 체험담을 들으니까 마음이 놓이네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네.
어, 십일 개월 동안 참 어렵.